반짝이는 wave 뭐가 이보다 더 아름다울까? Oh yeah. 이 순간은 stay. 벅찬 기분으로 내게 다가가. Oh. One shot 두 눈을 크게 뜨고 Two shot 우리 시선들을 맞춰 Three shot 너무 눈이 부셔 Four shot I wanna show you my world. 이 감정은 magical 꿈꾸는 것처럼 끝없이 펼쳐져. I wanna give you my all. 내가 가진 모든 love forever yours. I'm gonna give you, give you my all. Got the shadow you just follow. 언제라도 지금처럼 함께이고 싶어. 지난 날 더욱 커진 맘 서로.
쌍따봉 최고였어요. 그게 한번 됐으면 좋겠는데. 아, 아쉽네. 내년 꼭 해요, 우리.
어떠세요?
너무 좋았습니다. 그대로 멈춰라.
네, 그럼요.
네, 그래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빠의 자격 1, 2기가 함께 또 운동회를 통해서 몸을 부딪혀가면서 이렇게 하나 되는 모습이어서 너무 좋았고요. 이 아름다운 가족들이 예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복지관에서 열심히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재밌게 즐겨주셔서요. 고맙습니다.
아빠의 자격 1, 2기 한마음운동회 화이팅!